이찬원이 KBS의 전국 노래자랑 촬영에 참여하는 소식이 발표되어 모든 계층의 음악 애호가들에게 따뜻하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그의 대회 참가는 단순히 출연을 넘어 이찬원 본인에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대회는 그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그의 이름이 세상에 알려지기 전부터 그가 자신의 능력을 연마하고 재능을 선보이는 플랫폼이었습니다. 그는 이 대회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이 대회 참가를 통해 그를 지속적으로 지지해온 그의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려는 강렬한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당일 이찬원이 무고지성으로 무대에 등장하자 촬영 현장에는 마치 흥분과 기쁨의 파도가 넘실거리는 듯 했습니다. 이미 기대감으로 가득 찬 기분이 더욱 활기차게 변했습니다. 그의 활기찬 무대 행보는 그의 수년간의 경험과 연마된 기술을 증명하였고 청자들의 마음에 직접 말하는 그의 매혹적인 보컬 톤은 참가자들 사이에서 눈부신 빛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공연에 홀린 청중들은 열렬한 박수와 환호로 응답하였고 이 뛰어난 가수에 대한 그들의 존경심은 명백했습니다. MC 김신영은 무대 위에서 이찬원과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할 기회를 얻었고 그에 대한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를 만난 가수 중 가장 재능 있는 사람으로 칭찬했으며 이는 이찬원이 음악 산업에서 지위를 더욱 공고히 하는 발언이었습니다. 인터뷰 도중에는 행운의 관객 한 명이 이찬원과 대화하는 금색 기회를 얻었는데 이는 분명히 평생 기억될 순간일 것입니다. 전국의 팬들은 전국 노래자랑의 방송 날짜를 기다리며 이찬원의 확실히 화려한 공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방송 스케줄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이찬원의 출연은 그의 끊임없는 우수성 추구, 그의 흔들림 없는 직업에 대한 헌신, 그리고 음악 산업에서 더 큰 성공을 이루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청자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감성적인 가사로 잘 알려진 이찬원은 특히 발라드 장르에서 빛납니다. 그의 따뜻하고 감성적인 보컬은 청자들을 사로잡는 끌리는 힘이 있으며 그들을 그의 음악으로 만들어낸 세계로 끌어들입니다. 이는 그에게 부인할 수 없는 음악적 능력에 대한 공정한 인식을 얻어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무명 시절에도 전국 노래자랑과 같은 여러 프로그램에 참가함으로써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늘 전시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전국 노래자랑에서의 그의 출연은 그에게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표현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뛰어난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그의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과 함께 이찬원의 전국 노래자랑 특별 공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흥분과 화려함의 층을 더해 이를 잊을 수 없는 행사로 만들 것입니다.